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아르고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르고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일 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아르고는 사월 고점 이후에 별다르게 특이점 있는 움직임이 아니라 저점으로 계속해서 지금 내려가면서 현재까지도 동일한 자리에서 지금 횡보만 하는 추세로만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횡보하는 와중에 이렇게 가끔씩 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제 날짜에 어느 정도 올라왔던 것도 좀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지금 이 반등 개미꼬시기에 불과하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분들 생각하시기에 뭐 이 정도로 반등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반등한 것도 아니고 이 정도만 상승했는데 이거는 새로운 자리를 만들려는 행동 아니냐, 이거는 개미꼬시기라고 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개미꼬시기라고 판단하는 근거는 지금 아르고 대규모로 지금 락업 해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게 소규모로 이루어지거나 시장가에 영향조차 없는 정도로 이루어질 때는 사실 이걸 개미꼬시기 직전 징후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이번에 이루어지는 이 락업 해제 일정은 어느 정도 비중이 있게 진행이 될 거고 시장가의 호재성으로 좀 다가올 거기 때문에 먼저 신규 홀더를 유치하기 위해서 개미꼬시기의 행동이 좀 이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게 더 조정이 되고 뭐 아니면은 여기서 상승이 난다고 해서 크게 좀 관여 안 하셔도 괜찮은 게, 여러분들이 좀 기대하시는 이 아르고로 인한 두 배 이상의 수익, 그건 아직 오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불기 전에 잠깐의 이런 힘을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시겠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이루어지는 락업 해제 때 두 배 이상 수익 보는 거 절대 어렵지 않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약반등 되는 것과 그리고 조정이 되는 것, 그것에 딱히 그렇게 의미를 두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주목해야 될 건 이 일정 때 내가 얼마나 수익을 챙겨갈까, 그 정도를 생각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믿지 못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냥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대외비 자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블러 처리되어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 업비트 세력의 문서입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이고요. 자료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오 년까지 업비트에서 상승 예정인 코인 리스트와 동시에 신규 상장 예정인 코인 리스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백날 첫날 분석하시거나 매일 들여다보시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요즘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코인 분명 기술력 좋고 전망이 좋은데 왜 안 올라가지? 차트상 분명 올라가야 정상인데 왜 안 올라가지?
왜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되고 왜 올드코인들은 주저앉고 왜 정보도 없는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만 갑자기 올라갈까? 자, 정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코인이 그렇지는 않지만 세력이 계획 잡은 코인들은 차트, 기술력, 보조지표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 고래들의 계획대로만 움직인다는 거예요. 정말 거지 같지만 이게 지금 저희 현실입니다. 결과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으냐? 그럼 그냥 이 세력, 즉 고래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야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세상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지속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패턴이 유지될 것이라면 어쩔 수 없이 이 대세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자료에 업로딩된 코인 리스트만 들어가고 있는데 무서울 정도로 맞아 떨어지고 있죠. 제가 이 코인 리스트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해당 기밀 정보 같이 받으셔서 같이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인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호로 문자메시지 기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젠 저희 업비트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이 뭐 이제 바이낸스, 바이비트, 뭐 오케이엑스, 비트겟 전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거래소들이 대형 거래소인 거는 지금 선물에 대한 이 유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 나라가 근데 이 선물이 없죠. 근데 이 현물, 현물로만 따지자면 저희 업비트 절대 어디 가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이 업비트 세력들의 파급력이 굉장하다는 거예요. 이 현물 시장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선입견 가지시면 안 되시고 이 국내 코인에 대한 세력의 펌핑이나 그런 부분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 업비트 세력의 일정을 무조건 알고 움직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금부터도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코인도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칠, 팔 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열 배, 스무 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삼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참여 중이신 분들 대부분은 한 달 정도 됐을 때 두 배라는 수익을 지금 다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이 소통방 참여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십 원 한 푼 안 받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파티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처럼 한 달 만에 두 배는 아니더라도 두 달, 세 달 이 정도 기간 안에 두 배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히든 종목 이렇게 나왔을 때 시드 금액이 열 배 이상 만들 수 있는 그 종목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비중을 백 퍼센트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열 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 제가 꾸준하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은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락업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